노름마치 예술단의 설장고 공연이 있겠습니다. 노름마치 예술단은
상투를 틀고 여자는 쪽을 짚고 비녀를 꽂아 성년례를 행한 후에야 모든 의례 행사에 참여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이렇게 성년식을 치르게 되면 성년자에게 어른의 대접을 하여 여자가 입고 있는 당의는 궁중에서는 평상복으로, 사대부가에서는 소례복으로, 혼례나 수연례의 하객으로 참석할 때에도 입었으며, 이제 관빈께서, 대빈께서 성인이 되었음을 인정하고 수를 내려주심에 감사의 마음으로, 또한 성년의 절차를 마친 감사의 의미로 주례이신 부인을 향해 절을 합니다.
성년의 날을 맞이해서 이런 기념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뜻깊은 성년의 날을 맞이할 수 있는 것 같고요. 이렇게 다 같이 성년이 되신 분들과 함께 이런 성년의 날 행사에 참여할 수 있어서 재밌는 호롱불 만들기도 해보고 뜻깊은 하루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